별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별을 뽑게 되었습니다. 다들 자기가 뽑힐 거라고 장담하지만 한쪽에서 가만히 앉아 자신이 작고 힘이 없어 뽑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던 아기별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는 별이 된다는 극입니다. 지금부터로 약 2000년 전 베들레헴의 캄캄한 하늘에 초롱초롱 예쁜 별들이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그 별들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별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별을 뽑게 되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나 좀 봐. 나의 빛을 보란 말이야. 이 세상에서 나처럼 예쁜 색의 빛을 내는 별은 하나도 없을걸? 별은 예쁜 빛을 내야 훌륭한 별이 되는 거야. 아마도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훌륭한 별로 뽑히게 될 거야.
치, 무슨 소리야? 너가 왜 제일 훌륭한 별이야? 예쁘기만 하면 최고인 줄 알아? 별은 높아야 되는 거야. 나처럼 높이 뜰 수 있는 별이 최고지. 내가 모든 세상을 제일 위에서 환하게 비출 거야.
아니, 아니야. 훌륭한 별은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너희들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너가 누군데?
나? 날 몰라? 척척박사 똑순이 별이야. 뭐든지 물어봐. 난 모르는 게 없다고.
진짜? 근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럼 내가 아주 어려운 문제를 내볼게. 11 곱하기 11은 얼마지?
바보야, 그것도 모르니? 121이다. 121. 헝헝헝헝.
와, 너 정말 똑똑하다.
난 어렸을 적부터 똑똑하다고 칭찬받고 자랐는걸. 훌륭한 별은 바로 나처럼 똑똑해야 한다고. 이젠 다들 내가 똑똑하다는 걸 알겠지? 여러분, 어떤 별을 훌륭한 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별들은 서로 자기가 훌륭한 별이라고 자랑하고 있는데 저 별 좀 보세요. 아무 말도 없이 앉아있네요.
정말 <clears throat> 훌륭한 별들이야. 모두 훌륭해. 멋있어. 난 키도 작고 빛도 약하고 나도 훌륭한 별이 되고 싶은데 하나님, 저도 다른 별들처럼 훌륭한 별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리포니 마리포니 많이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해요?
조금 있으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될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실 아주 귀한 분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귀한 분의 태어나심을 알리는 별을 찾고 있었어요. 아기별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하지만 전 키가 작아서 보이지 않을 거예요.
아기 별님은 가장 훌륭한 별이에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내가 가장 훌륭한 별이라고? 천사님들 감사합니다. 빨리 가서 사람들한테 알려야지.
천사가 사라진 뒤 아기 별은 점점 빛이 밝아지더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주 크고 예쁜 별이 되었어요. 들에 있던 목자들과 강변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을 이 별을 보고 다 놀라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곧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예수님은 모두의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저를 따라오세요. 저를 따라오시면 예수님을 뵐 수 있어요. 저기 보세요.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자고 계시네요. 예쁘죠? 우리 함께 축하해요.
큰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 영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와 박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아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큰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 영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와 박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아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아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